네, 우리 보좌의 축복을 누린 언약기도 기도함으로 오늘 아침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그리스도 언약 잡고 복음 누리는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신 나의 참 제사장이요 나를 사단의 손에서 건지신 나의 참대낭이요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나의 참 선지자이심을 믿습니다. 그리스도는 내 인생 모든 문제의 답이시며 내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지금 이 시간 기도하는 나에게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나의 삶 속에 성령 충만함과 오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성부 하나님, 그 구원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성자 그리스도 예수님, 말씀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으로 충만하게 하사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기도를 통하여 내 안에 7망대 7여정 7이정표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세상의 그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그 어떤 사단의 시험에도 넘어지지 않게 하옵소서. 오직 성령의 인도를 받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오늘도 걸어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언약 잡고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최고의 축복을 부어주시고 축복을 볼 수 있는 영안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자녀의 기도를 반드시 응답하시며 성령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61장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461장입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아멘. 네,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마가복음 14장 32절에서 42절 말씀입니다. 14장 32절에서 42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새로운 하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방식은 두 가지의 길이 있는 것 같아요. 한 가지는 내 힘으로 사느냐, 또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주신 힘으로 사느냐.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힘으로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살려면 그 힘의 근본적인 그 힘을 주시는 근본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죠. 그 하나님께 의지하는 방법은 바로 언약을 의지하고 약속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그리스도, 우리에게 오셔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오늘 어떤 일과 어떤 사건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 사건과 모든 일들 속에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의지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바로 이렇게 살아갈 수 있게 하려고 하나님을 진짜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 하신 일들은 사실은 인간이 상상하기 어려운 그런 방법으로 그런 일들을 하셨죠. 우선 바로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고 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들은 오해할 수가 있어요. 어떤 오해를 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인간 되셨으니까 인간 예수님은 뭔가 다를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거 편견입니다. 예수님이 분명히 인간과 다른 면이 있죠. 왜냐하면 다른 인간들처럼 인간의 유전을 따라서 오신 것이 아니라 동정녀 탄생을 하셨다는 거 다르죠. 또 그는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지만 똑같은 육신을 가졌지만 죄는 없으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 외에는 모든 것이 인간과 같으셨어요. 그래서 만일 인간과 같지 않고 뭔가 고통을 덜 느낀다거나 모든 것이 좀 신비로운 것이라고 한다면 예수님의 속죄가 과연 우리의 구원이 될 수 있겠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이사야서 53장의 말씀에 보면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대신에 슬픔과 고통과 또 모든 징벌과 이런 것들을 다 받으셨다. 우리 때문에 그런 죽음과 고난을 당하신 것이죠. 자, 그런데 만일 예수님이 그 고통받는 것이 우리와 다른 분이라서 우리가 느끼는 것과 달랐다면 과연 그것이 과연 우리를 대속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될 수 있느냐? 그렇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도 우리와 같은 인간이고 같은 괴로움을 당하셨던 분이다. 이것을 잘 보여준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신 기도라고 볼 수가 있죠. 예수님은 다른 제자들을 그 동산 초입에 머물게 하시고 제자 3명을 데리고 좀 더 깊은 곳으로 기도하러 올라가셨습니다. 근데 거기에 33절, 34절의 말씀에 보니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서 이렇게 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때 갑자기 심히 놀라며 슬퍼하셨다 그래요. 그러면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있어 깨어 있으라 하셨습니다. 자, 왜 갑자기 그렇게 놀라시며 슬퍼했느냐? 이미 우리가 최후의 만찬에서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자신을 팔 것을 이미 알고 계셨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성령과 하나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 성령 하나님의 영이 사실은 중간중간 모든 일들을 인도해 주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며 가면서 이제 하나님이 원하셨던 일들이 들어오고 그것이 이제 때가 되었다는 걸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령 인도를 그렇게 정확하게 받고 있는 것이죠. 자, 그 십자가 향해 가고 있는데 이제 그것이 때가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인간적인 마음이 있잖아요. 예수님도 인간과 똑같은 마음이 있는데 놀라는 거죠. 그래서 심히 괴로워하시는 것입니다. 그 36절에 기도하세요. 아버지여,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차라리 우리가 갑자기 무슨 사고 때문에 모르고 죽는 것은 나을 수 있어요, 차라리. 왜냐하면 모르고 죽으면 나도 모르게 이게 죽음인가 하다 그냥 끝나는 거거든요. 그런데 알고 있는 그 죽음의 길, 여러분 아십니까? 여러분, 사람이 병에 걸려서 시한부 판정을 받는다고 한다면 그 시한부 판정이 우리들에게 어떤 마음을 줍니까? 얼마나 괴롭겠어요? 더군다나 이제 나의 죽음의 길이 예정돼 있고 그것을 알게 되었는데 그것이 나의 잘못이나 나의 허물 때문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었을 때, 원인이 내가 아니라 다른 곳에 있을 때에 과연 그것을 견뎌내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 길을 걸어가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그런 어려운 길을 걸어가셨고 그런 짐을 지셨기 때문에 우리들도 십자가를 지고 그 길을 따라가야 된다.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서 예전에 어떤 목사님이 설교 중에 우리에게는 많은 어려움과 고통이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과연 그런 게 십자가냐? 나한테 부족함이 있다면, 나에게 제한이 있고 장애가 있다면 그런 게 과연 우리들의 십자가냐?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죠. 사실 예수님이 지고 가신 그 짐은 우리는 도저히 질 수가 없는 그런 짐이라는 걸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렇지만 정말 십자가의 길이라는 것은 그런 나에게 문제가 어려움이 있어도 그걸 지고 가는 건 십자가 길이 아니라 바로 순종이 십자가의 길이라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 순종하는 길을 선택하신 거예요. 죽음을 알고 도망갈 수도 있었지만 도망가지 않고 정말 심히 괴롭고 마태복음에 보면 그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다 그랬거든요. 어떻게 기도를 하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됩니까? 그런데 그런 기도를 하면서 그 길을 걸어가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선악과 먹지 말라는 그 작은 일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 불순종의 결과가 어떻게 된 거냐. 인간은 인간의 육신적 그런 유혹과 육체적인 유혹에 잠깐 빠져 순종한 잘못, 작은 잘못 하나 했지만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하나님의 그 일은 사실은 이렇게 큰 대가였던 거예요. 더 중요한 것은 그 계획을 하나님은 이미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부터 이미 계획하시고 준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창세기 3장 21절이죠. 가죽 옷을 입히면서 이미 그 죽음으로 대속하기로 결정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죠. 전도하고 세계복음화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그걸 해야 그리스도인인 것이 아니죠. 정말 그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인가? 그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라면 나는 과연 그것을 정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생명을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생명을 누리는 사람은 반드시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찾으시며 증인으로 쓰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그 사람 통해 세계복음화 하시기 때문에 내가 정말 최고의 말씀과 예배와 기도를 누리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나에게 차고 넘치게 되면 하나님은 나를 사용하신다는 것을 믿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그것을 거스르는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는 떨쳐내고 순종하는 길을 걸어가는데 그 순종하는 길이 뭐예요? 말씀을 따라가고 오늘 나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고 내가 하기 싫은 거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걸어가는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길이고 그것을 예수님이 모범을 보여주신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뭐냐? 제자들에게 깨어있으라 그랬어요. 그레고리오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거는 그냥 잠자지 않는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경계하고 살펴보면서 심적으로 태만에 빠지지 않고 각성해 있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항상 지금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가, 하나님이 무슨 일하고 계시는지 그걸 정말 보면서 예수님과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을 찾으시는 거죠. 예수님의 그 고통을 알고 그 십자가의 대속이 무엇인지 알고 진정으로 그 십자가의 고난과 구원의 하나님의 손길에 정말 함께하길 원하는 자, 잠자지 않고 육신의 그런 피로에 따라가지 않고 깨어있는 그 사람을 하나님은 찾고 계신다. 오늘 여러분들 예수님이 원하시는 일을 위해서 깨어있고 또 그 인도를 잘 받으면서 기도하는, 그래서 깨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 말씀 놓고 우리가 함께 나눌 기도의 제목은요. 나의 생명을 위해 십자가의 죽음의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의 사랑이 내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나의 마음속에 살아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순종으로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걸어가면서 그 안에서 약속된 구원과 축복의 증인되게 하옵소서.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우리 모두가 삶의 현장에서 말씀 운동의 결실을 맺는 전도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미래 세상 살릴 언약을 가진 약속의 후대가 되게 하옵소서. 나의 주변에 그리스도가 필요한 가족, 친지, 지인들에게 복음이 전달되게 하시고 그들을 통해 세계복음화의 문이 열려지게 하옵소서. 몸이 아픈 분들이 복음 안에서 치유되게 하시고 오히려 문제가 축복임을 전달하는 증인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나의 현장과 상황 속에서 정확한 복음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이 주실 응답을 기다리며 언약 안에서 걸어가게 하옵소서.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